어, 내가 왜 여기 왔지? 건망증의 진짜 범인 여섯 명. 어르신들 자꾸 깜빡하는 게 나이 때문이라고요? 천만에요. 진짜 범인이 따로 있어요. 첫 번째 범인, 매일 드시는 그 약들이에요. 혈압약, 수면제, 진통제, 여러 약을 함께 복용하면 예상치 못한 상호작용이 생겨서 머릿속이 뿌얘져요. 두 번째 범인, 우울하고 불안한 마음이에요. 우울할 때는 뇌가 정보를 제대로 저장하지 못해요. 마음이 무거우면 기억도 무거워져요. 웃음이 보약이라는 말 진짜였어요. 세 번째 범인, 달고짠 가공식품들. 첨가물과 인공감미료가 기억력을 떨어뜨려요. 반대로 녹황색 채소는 뇌를 젊게 해줘요. 색깔 있는 음식이 답이에요. 네 번째 범인, 부족한 잠이에요. 수면 부족은 집중력, 학습 능력, 기억력을 모두 약화시켜요. 특히 코골이가 심하면 뇌 산소가 부족해져서 기억력이 더욱 나빠져요. 다섯 번째 범인, 안 들리는 귀. 난청이 있으면 말을 이해하는데 뇌가 너무 피곤해져서 기억할 여력이 없어요. 보청기가 부끄럽다고요? 기억력을 지켜주는 영웅이에요. 마지막 범인, 이것저것 동시에 하기. 여러 일을 동시에 하면 주의가 분산돼서 기억에 저장되는 정보가 줄어들어요. 한 번에 하나씩, 이게 비결이에요. 어떠세요? 범인들 잡으셨나요? 나이 탓하지 마시고 이것들부터 바꿔보세요. 더 많은 건강 팁이 궁금하시면 구독, 좋아요.